할 세차를 할 줄 아는 양반이라는 사람이 내가 아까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죠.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합니까 이게. 예? 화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세차 환자들은 어떻게 미리 대비를 해놔서 장마철을 이겨내는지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럼 오늘은 과연 세차 환자들은 장마가 지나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요. 도장면에 묵은 때가 생겼거나 워터 스팟이 생겼을 때 주로 많이 합니다. 네, 이미 눈치채셨을 분들도 계시겠죠? 네, 오늘은 페인트 클렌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시기적으로는 6월에서 7월 정도 비를 좀 많이 맞고 난 다음에 페인트 클렌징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높아지는데, 오늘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직원 스팅어인데 평상시에 워시 꼼꼼하게 잘 하고 LSP도 꼬박꼬박 잘 발라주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뭐랄까 도장면이 약간 뿌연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 직원은 LSP를 잘 못 발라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LSP를 똑바로 잘 발랐다고 해도 도장면은 조금 조금씩 묵은 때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유리막 코팅을 한 차량을 제외하고는 카나우박스나 실란트를 몇 번 발라주고 난 다음에 페인트 클렌저로 깨끗하게 싹 지워내고 다시 새로운 LSP를 올리고는 합니다. 우리 이 직원 차량은 유리막 코팅을 하지는 않아요. 평소에 카나우버나 실란트로 관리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페인트 클렌저 사용해서 도장면 이 뿌연 이 느낌을 싹 없애주고 카나우바를 한번 올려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 네, 오랜만에 AD 인핸스 가지고 왔고요. 자, 그 다음에 도포는 코튼 어플리케이터로 할 겁니다. 아니면 테리어풀로 하셔도 좋은데, 지금 이 차량은 2월 달에 출고가 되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페인트 클렌저를 한 적이 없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더러워지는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리어풀 대신에 코튼 어플리케이터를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건식 페클이 있고 습식 페클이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우측 상단에다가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꼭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이 페인트 클렌저 사용해서 이 도장면이 어떻게 깨끗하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 주세요. 무조건 모든 케미컬들은 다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약재를 여기다가 덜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페인트 클렌저는 왁스를 바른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오랫동안 돌려주면서 액체 왁스를 바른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문질러줘서, 아, 내가 페인트 클렌저를 사용해서 오염물을 녹여주면서 어플리케이터로 걷어낸다는 느낌으로 평소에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문질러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압은 세게 주지 마세요. 세게 주실 필요 없습니다. 살짝 그냥 딱 이 정도만 딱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버핑 타월로 걷어내주면 됩니다. 자, 한번 걷어내 볼게요. 자, 오염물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네, 흰색 스피드 폴리시 버핑 타월로 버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핑 해볼게요. 자, 지금 한눈에 봐도 아까랑 비교했을 때 뿌연 부분이 살짝 걷어지면서 검은 부분이 쨍하게 올라오는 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본판이 중요해요. 무조건 본판이 중요합니다. 본판이 깨끗해야 여러분들이 도장면에 뭘 바르든 광이 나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쪽부터 이쪽까지 페인트 클렌저 하는 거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자, 우리 시간 관계상 우리 이 차주님인 우리 김PD님, 이거 이제 차주님이시거든요. 할 세차를 할 줄 아는 양반이라는 사람이 어플리케이터 이렇게 가압을 빡빡빡빡 주고 해버리니까 여기가 지금 다 작살이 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거 내가 아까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죠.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오염물을 녹여낸다는 느낌으로 내가 하라고 했어요, 안 그랬어요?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합니까 이게? 에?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겠어요? 짜증이 나죠. 에? 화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가압 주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죠? 내가 이 오염물을 녹여낸다는 느낌으로 그냥 살짝만, 진짜 진짜 살짝만 이 어플리케이터를 놓치지 않는 정도 한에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PD님은 그냥 힘 빡 주고 그냥 빡빡빡빡 닦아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제 때문이 그런 게 아니라 어플리케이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 빡 줘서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가압 주지 않고 정말 어플리케이터를 쥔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렇게 돌려줘서 3번, 4번 정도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 오염물 걷어낼 수 있습니다. 흠집 낸 거는 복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기계를 가지고 있으면 솔직히 컴파운드를 쓰면 돼요. 그냥 페클을 쓸 시간에 차라리 컴파운드를 하면 돼요, 지금처럼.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내가 기계가 없는 상태에서 손으로만 도장면을 깨끗하게 광나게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선택지는 많지 않습니다. 페인트 클렌징을 하거나 혹은 핸드 폴리싱을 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김PD님처럼 이렇게 도장면 작살내지 마시고 가압 주지 않고 여러 번 반복해서 돌려주면 여러분들도 광 낼 수 있습니다. 마저 반대쪽도 복구할게요. 자, 한번 해봐요. 그럼 직접 한번 해봐. 응? 얼마나 가압을 세게 했으면 도장이 그렇게 돼. 응? 이 시청자들보다도 못하면 되겠어요? 응? 시청자보다도 못하면 되겠어요? 이걸 잡을 때도, 자, 줘보세요. 잡을 때도 이렇게 너무 하지 말고 옆에를 잡는다는 느낌으로.
응, 그렇게 잡았어.
이렇게
응, 그렇게 잡았어.
이렇게 잡는다는 느낌.
아까는 됐어.
아니 근데 왜 작살을 내냐고.
어?
<laughs> 왜 작살을 내냐고.
야, 작살도 한 번씩 내줘야지.
자, 반대편은 우리 차주님인 김PD님이 해주셨고, 반대쪽은 제가 할 건데, 오늘 약간 영상이 좀 재밌어졌어요. 네, 원래는 페인트 클렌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다가 지금 갑자기 도장면 아주 그냥 다 작살을 내버리는 바람에 좀 약간 재밌어졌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지금 약재를 제가 짰잖아요. 짜고 나서 자, 내가 할 부분을 이렇게 좀 약간 펴주고 이렇게 문질러 주는데, 우리 피디님이 한 것처럼 갑박 주고 막 이렇게 하면은 더 잘 지워질 것 같지만 오염물은 지워지더라도 도장면에는 상처가 남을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재를 통해서 문질러서 오염물을 녹여내 주면서 걷어낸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볍게. 그리고 제가 보면은 어플리케이터를 반대로 뒤집어 줬죠. 자, 왜 뒤집어 줬냐면은 약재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약재가 이렇게 굳을 수 있습니다. 약재가 굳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도포할 때만 이쪽으로 도포하고 센스 있게 반대면으로 문질러 주셔도 돼요. 무조건 한 면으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염물이 그만큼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가 더 빨리 굳어요. 그만큼 더럽다는 거예요, 지금 도장면 자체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팅어 전체 페클을 보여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루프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가 너무 많아서 이제 폴리싱을 좀 진행을 해줬고, 본넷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차주님이, 네, PD님이 이제 가압을 너무 세게 하는 바람에 스크래치가 다 나서 앞부분도 폴리싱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이 페인트 클렌저가 스크래치를 제거할 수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트렁크까지 손으로 페클 해보고, 그 다음에 기계로 페클 해보고, 그래도 스크래치가 제거가 안 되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연마력이 살짝 들어있는 카프로 에센스를 사용을 해서 작동을 시켜봤을 때 스크래치가 제거되는 모습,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기계가 있으면은 페인트 클렌저 쓸 필요가 없을 겁니다. 저처럼 카프로 에센스 같은 걸 사용을 해서 가벼운 도장 결함을 제거하면서 묵은 때도 같이 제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 기계를 가지고 있지 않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는 솔직히 페인트 클렌저가 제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본넷 앞부분이나 뭐 루프 이런 데 빼고는 전부 다 나머지는 손으로 페인트 클렌저를 사용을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대로 끝내면 안 됩니다. 이대로 끝내면은 이제 뭐 LSP까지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끝내면 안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체 왁스를 사용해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 오늘 쓸 거는 이제 제가 이제 곧 리뷰할 EXQ의 티타늄 카나우바 왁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조만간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 오늘 영상에서는 가볍게 사용을 하면서 결과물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 클렌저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제 유튜브 영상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모르는 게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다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EXQ 티타늄 카나우바 왁스 사용해서 여러분들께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